강남에서 수원까지 1시간 반. 제일 먼저 수원 전통문화관을 찾았습니다. 열린 공간이기도 한 이곳 문화관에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한쪽에서는 옛날 옛날 수원화성이라는 이름으로 보이는 라디오를 촬영하고 있더군요.
백성들이 구경하는 것을 금하지 말라.
성큼성큼 다가오는 배우 황주섭 씨의 시원한 연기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백성들이 구경하는 것을 금하지 말라. 정조대왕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근엄하게 백성들이 구경하는 것을 금하지 말라.
백성들이 구경하는 것을 금하지 말라.
우리는 장안문을 시작으로 수원 화성을 걸었습니다. 6.25 전쟁으로 일부 파손된 흔적들. 휴일 오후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곳 성곽을 거닐고 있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 수원천을 지나 용현으로 향했습니다. 제각기 깔아둔 돗자리에 발 디딜 틈이 없을 지경이었는데요.
나도 이거 마음에 들려. 마음에 들어. 나 너가 너무 마음에 들어.
가격을 그거에 맞추고.
그럼 지름길로 해서 그냥 바로 그냥 화성 쪽으로.
성벽 사이에서 바라본 도시의 풍경. 수원 화성 동북포루와 동암문을 지나쳐 동장대에 이르렀습니다. 근처 국궁 쏘기를 하고 있는 시민과 연을 날리는 시민으로 가득했습니다.
짜는 거 아니에요?
열기구도 보이는군요.
말이 그렇다는 거지.
우리는 수원행궁 방면으로 걸어가 골목길을 누볐습니다. 골목길이 더 진국이더군요. 출출해진 탓에 콘치즈를 먹었습니다. 노을 지는 골목길 이곳저곳 어울리지 않는 곳이 없었습니다. 행궁도 둘러볼 겸 골목길 탐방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다른 곳 We Have Today. 초코라떼와 말차라떼를 주문했습니다.
이런 아키텍처 하는 업무도 되게 이제 좀 손에 이제 좀 익숙해지고 전담보조 돌고 나오면 하면 안 좋아질 수 있는 거야, 맞지? 우리 부모님은 난 그렇게 생각해.
꽤 괜찮은 노을에 멍 때리기도 하고 꽤 적절한 사람들의 말소리를 들으며 쉬었습니다.
그 인간의 본능을 알기 때문에 법이 생기는 거고 그로 인한 제도가 생기는 거고.